안녕하세요. 영어단어기억법 초급과정 강사 강원석입니다. 반갑습니다. 영어단어 기억법에서는 내가 기억해야 할 영어 단어를 맞닥뜨렸을 때 이 단어를 어떻게 기억해야겠다라는 방법을 빠르게 떠올리고 실행하는 내용을 배울 예정입니다. 이를 통해 1시간에 40개의 영어 단어를 정확하게 기억하는 능력을 기를 것입니다. 우선 강의 소개에 앞서 저에 대한 간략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현재 사단법인 기억력스포츠협회에서 기억력 스포츠와 영어단어 기억법을 강의하고 있습니다. 다년간 기억력 스포츠와 기억법을 적용하여 영어 단어를 효과적으로 기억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있습니다. 수업을 들으시는 여러분들도 각자 저마다의 이유로 영어를 접할 일이 많으시리라 생각합니다. 그때 영어 단어를 쉽게 습득할 수 있는 노하우를 이번 강의에 담아놨습니다. 그러면 영어 단어 기억법을 왜 들어야 할까요? 첫 번째 이유는 영어 단어를 평생 접하시기 때문입니다. 초등학교 2학년 때부터 시작해서 어른이 되어 대학교나 직장을 가서도 또 그 대학교나 직장을 가기 위해서도 영어 단어를 접하고 익히셔야 합니다. 이렇게 최소 20년 이상 접하고 영어를 익혀야 하는데 익히는 방법은 어떻습니까? 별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단어를 익히기 위해 단어장을 펴고 이렇게 공책에 적거나 아니면 회독, 즉 여러 번 반복하여 읽는 것 외에는 단어를 기억하는 방법이 특별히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이런 방식에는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신이 외운 단어와 그렇지 못한 단어를 정확하게 짚어낼 수 없습니다. 아마 많은 분들이 단어장의 앞에 부분은 잘 기억나지만 뒤로 갈수록 잘 기억이 나지 않는 경험을 해보셨을 겁니다. 두 번째, 기억하는 기간이 들쑥날쑥합니다. 자신이 기억한 단어가 당초에 언제까지 남아있을지 알 수가 없습니다. 과연 내가 지금 기억한 이 단어가 한 달 뒤, 아니 당장 일주일 뒤에 기억날지 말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이러한 불편함을 덜어드리고자 영어단어 기억법을 개발하였습니다. 영어단어 기억법을 배우시고 나면 첫 번째, 자신이 기억하고자 마음먹은 단어를 기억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따라서 방법을 적용하지 않은 단어들은 아직 기억하지 못했다는 것을 식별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기억한 단어를 평생 기억나도록 장기 기억하는 방법을 알려드립니다. 이를 통해 내가 어떤 식으로 언제 반복을 하면 외운 단어를 평생 기억할 수 있는지 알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시를 한 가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 eccentric 이라는 단어가 있습니다. 괴짜이거나 별난 행동을 하는 사람 또는 그 행위를 의미하는데요. 주로 기이한 사람을 묘사할 때 사용하는 단어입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외우실 건가요? 아마 이렇게 여러 번 쓰고 읽으면서 기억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저 같은 경우는 기억법을 적용해서 외워보겠습니다. 첫 번째, 이미지 검색입니다. 괴짜거나 별난 사람을 인터넷에서 검색한 뒤 가장 강한 자극을 준 이미지로 기억합니다. 두 번째, 어원으로 기억하는 방법입니다. 개인적으로는 이 방법이 가장 좋았는데요. 단어 안에 있는 의미 요소들을 분해해서 뜻을 유추하는 방법입니다.
eccentric의 ec의 경우 뭐뭐의 밖에를 의미하는 ex의 변형입니다. 가운데에 있는 centre는 가운데라는 의미의 center, 그리고 무슨 무슨 ic은 무엇 무엇과 관련된 이라는 뜻입니다. 합쳐보면 중심에서 벗어나 있는 사람이라는 뜻인데요. 괴짜나 별난 사람들은 아무래도 사회 통념이나 보통의 기준에서 많이 벗어나 있으니 뜻과 구성 요소 간 연결이 잘 됩니다. 뿐만 아니라 만약 집중하다라는 영어 단어 concentrate를 알고 있다면 가운데 있는 center가 같은 뜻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 다른 단어와 연계하여 기억하기가 용이합니다. 마지막 방법으로는 eccentric이라는 발음을 이용하여 장난스럽게 기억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길을 가다가 이센트면 트릭을 해주는 괴짜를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이센트면 트릭. 자, 이제 다시 한번 eccentric을 살펴보겠습니다. 단어의 뜻이 떠오르시나요? 아마 괴짜인, 별난이라는 뜻이 금방 떠오르실 겁니다. 왜 그럴까요? 기억법의 핵심은 연결입니다. 다시 말해 기억해야 할 정보와 정보 간의 관계를 파악하는 것인데요. 아까 깜지나 회독으로 외우는 방법은 eccentric과 괴짜 사이에 놓인 정보의 상관관계를 파악하지 못한 채 억지로 기억을 하려고 한 것이라면, 제가 방금 사용한 세 가지 방법의 기억법은 eccentric과 괴짜라는 두 정보 사이에 연결고리를 놔준 것과 같습니다. 인간은 본능적으로 왜 이 단어가 이 뜻이 되었을까 하고 정보 간의 관계나 매개체를 찾으려고 하는 욕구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기억한 단어는 뜻을 장기화하기 위해서 자신이 사용한 연결고리만 떠올려 보시면 되는데요. 기억해야 할 정보를 가능한 많은 연결고리를 만들어 머릿속에 묶어두면 잘 까먹지 않게 됩니다. 따라서 방금의 예시에서 제가 했던 것처럼 한 가지 방법을 쓰는 것도 괜찮지만 세 가지 방법을 모두 쓰신다면 이 단어가 더 빠르고 쉽게 장기화됩니다. 그리고 영어 단어 기억법에서 이 연결고리들을 만드는 방법을 함께 훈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어 단어 기억법 초급 과정의 목표는 첫 번째, 수강생들이 습득해야 하는 영어 단어를 자신에게 맞는 방법을 사용하여 기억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이 방법의 유효성을 스스로 이해하여 기억을 장기화하는 연습과 자신의 상황에 맞게 사용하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를 통해 궁극적으로 초급에서는 1시간에 40개의 단어를 정확하게 기억할 수 있는 수준이 됩니다. 다양한 연결고리들을 만들기 위해 영어 단어의 생성 원리와 어근별 특징, 또한 기억의 형성 과정과 그 특징을 학습하여 해당 방법들이 왜 유효하고 이것이 장기 기억을 만드는데 어떤 도움을 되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강의의 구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모든 내용은 교재와 강의안으로 구성되는데요. 강의는 제가 설명을 드리는 부분인 강의 노트, 배운 내용을 적용해보는 활동지, 그리고 수강생이 따로 시간을 내어 배운 내용을 체득하는 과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인터넷 동영상 강의에서는 강의 노트와 활동지 부분을 진행하고, 과제는 반드시 다음 강의를 듣기 전에 시간을 내어 따로 수행을 해보신 뒤 답을 맞춰보고 다음 강의를 들으셔야 합니다. 매 강의 끝에 수행해야 할 과제에 대한 설명을 드릴 예정이니 동영상 강의만 듣지 마시고 반드시 과제를 수행하면서 강의를 들으시기 바랍니다. 과제의 중요성을 거듭 강조하고 싶은데요. 영어단어기억법 강의의 목표는 자기가 이 방법을 자유자재로 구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 방법을 알고 있는 것으로는 부족합니다. 직접 배운 방법들을 과제를 통해 훈련하여 체득해보세요. 영어 단어를 습득하는 속도가 남들보다 빠르게 증가할 것입니다. 자, 이로써 강의 소개가 끝났는데요. 강의 소개를 마치기 전에 꾸준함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여기 꾸준함의 대명사가 있습니다. 바로 맥도날드의 창업주인 레이 크록인데요. 남들은 은퇴를 생각할 52세의 나이에 그는 맥도날드를 발견했고 십수년에 걸쳐 국내외에 1600개 이상의 매장을 내고 매해 7천억 이상의 매출을 벌어들였습니다. 그는 그의 성공 비결로 단연코 꾸준함을 꼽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영어 단어를 기억하기 위해 좀 더 효과적인 방법을 찾다가 이 수업을 들으실 텐데요. 제대로 찾아오셨습니다. 여러분들도 지금까지 영어 단어를 익히고 외우기 위해 많은 노력과 또 좌절을 하셨으리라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번 강의에서 저와 함께 자신의 목표와 꿈을 위해 영어 단어라는 장벽을 넘는 끈기를 보여주신다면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도 레이 크록과 같이 꾸준히 한다면 자신의 목표를 이루지 말란 법은 없습니다. 자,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본격적인 강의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